자, <clears throat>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했다. 이렇게 나오죠. 이 순종도 우리가 만들어내는 게 아니거든요. 우리가 결단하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만들어내는 것도 아니고, 그 순종은 이제 하나님께서 일하심의 결과로 우리 속에서 순종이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파쇄했기 때문에 아브라함에게 이제 순종이 나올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에서 그 자식이 없었잖아요. 75세가 되기까지. 그러니까 거기에 본토 친척 아비집인데 거기에 그 머무르지 못하는 아마 사연이 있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도 뭐 머무를 수 있으면 안 떠나잖아요. 근데 정말 그 머무를 수 없으면 떠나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생각해 보면 아마 아브라함도 그 머물 수 없을 만큼 거기서 아마 쫄딱 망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 환경이 좋으면 안 떠나죠. 근데 환경이 나쁘니까 떠나라 하니까 아이고 잽싸게 떠나. <laughs> 그 환경을 나쁘게 하는 것도 그게 하나님의 인도거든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아, 하나님 어떻게 인도하는가, 그 떠날 수밖에 없도록 환경을 이끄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인도를 어떻게 받으면 좋을까요? 아이고, 하나님이 알아서 떠나도록 알아서 환경을 움직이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다려보면 알죠. 그래서 하나님이 망하게 해서 움직이게 하시는 게 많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정확한 인도가 망하는 거거든요. 망하면은 뭐 있으라 해도 못 있잖아요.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야, <clears throat> 아브라함은 갈대아 우르에서 본토 친척 아비집 누가 떠나고 싶겠습니까? 예, 근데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어떤 사정이 생겨서 또 거기 있으니까 애가 없고 하니까 얼마나 사람들 보기에 아마 사라하고 아브라함하고 살기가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게 되었고, 그 다음에 또 하나님의 말씀이 자식 준다 하니까, 안 그래요? 제일 먼저 약속이 아들 주겠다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을 때 자기의 어떤 결핍에 의해서 그 말씀이 좋게 들리니까 순종이 나왔겠지 않겠습니까? 근데 아들이 한 10명 되는데 야곱처럼 12명 되는데 내가 아들 주겠다. 그러면 누가 떠나겠습니까? 그러니까 순종도 잘 생각해 보면은 아, 하나님이 다 환경과 배경을 만들어 놓고 말씀하시니까 우리에게 순종이 나올 수 있지. 안 그러고는 뭐 순종이라는 게 나올 수가 사실 없죠. 예. 그래서 <clears throat> 그 부르심 받았을 때에 아브라함은 그 말씀에 이제 순종이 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순종하는 믿음도 하나님께서 이제 선물로 줬죠. 그러니까 그 믿음은 순종으로 나타났잖아요. 예, 그래서 믿음과 순종은 같이 간다. 근데 그 순종이 내가 만들어낸 게 아니고 하나님이 만들어냈다. 그래서 믿음도 하나님이 만들고 순종도 하나님이 만들죠. 근데 그 믿음은 반드시 순종을 만들어내게 돼 있단 말이에요. 자, 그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 너무나 내 귀에 좋게 들리니까 순종은 쉽잖아요. 나쁘게 들리면은 순종이 되게 어렵단 말이에요. 근데 그 순종은 결국은 하나님의 일하심의 결과로 우리 속에서 이제 발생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장래 기업으로 받을 땅에 나갔다. 그 사실은 아브라함이 얻은 땅은 막벨라 굴 하나 얻었어요. 가나안 땅을 준다 했는데 얻은 것은 쥐꼬리만한, 그죠? 시체를 누일 만한 그 땅 하나밖에, 막벨라 굴밖에 못 샀어요. 근데 그 하나를 산 것이 왜 샀느냐? 산 것이 그 가나안 땅 전체를 얻게 될 것이라는 그런 이제 약속을 소망하고 믿음으로 막벨라 밭을 샀단 말입니다. 돈을 주고. 그리고 그 땅을 얻고, 조그마한 땅을 얻고 이제 아브라함은 기뻐했다. 자, 근데 아브라함이 장래 기업으로 받을 땅으로, 가나안 땅으로 가는데 이게 보통 어려운 게 아니에요. 지금은 뭐 비행기 타고 가고 뭐 그래도 안전한 곳으로 가고 뭐 국가들도 잘 정리가 돼 있고 이렇잖아요. 근데 이때는 정말 얼마나 위험한 때인데 국경을 넘어서 가다가 다 몰살당할 수도 있고 강도를 만날 수도 있고 그런데 아브라함이 그 먼 곳을 떠나서 여행해서 그리고 갈대아 우르는 굉장히 번성하는 곳이고 가나안은 굉장히 후진 곳이잖아요. 그죠? 더 못한 곳으로 아브라함은 가게 됐죠. 자, 그리고 더 못한 곳으로 가고 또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갔다. 이렇게 가나안 땅에 가긴 가는데 어디에 머무를지도 모르죠. 정확하게 모르고 갔단 말이에요. 그냥 내가 너에게 지시하는 땅으로 가라. 그냥 갔어요. 가나안 땅으로. 그냥 갔는데 그 다음에 어디서 어떻게 머무르고 무엇을 먹고 이 전혀 모르죠. 그냥 갔어요. 가니까 이제 하나님이 찾아오시고 말씀하시고 하면서 아브라함의 모든 것들을 인도하시는 것들을 보게 되고 또 하나님의 약속이 이제 이루어지는 걸 보게 되는 거죠. 믿음으로 저가 외방에 있는 것 같이 약속하신 땅에 우거했다. 우거하다는 말은 나그네로 살았다라는 뜻입니다. 그 외방에 낯설은 곳에 외국 땅에 있는 것 같이 하나님 그 약속으로 받았지만 자기 땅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 외방에 있는 것 같이 그 가나안 땅에 나그네로 있었단 말이에요. 자기 땅이 없죠. 굉장히 위험하고 그런 일들을 많이 당하죠. 약속하신 땅에 마치 그 셋방 살듯이 셋방살이를 살았단 말입니다. 본토 친척 아비 집은 자기 집인데 집과 같은데 여기는 셋방살이를 했단 말이에요. 어디에 그 나그네로 살았지만은 그 나그네로 사는 삶이 힘든 것이 아니다 말입니다. 예. 자, 왜냐하면 거기가 이제 약속하신 땅이죠. 약속하신. 하나님이 주겠다고 약속했으니까, 야, 이 가나안 땅을 주겠다. 그러니까 그 약속이 있었기 때문에 나그네로 사는 것이 힘들지 않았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 있죠. 그래서 자기만 받은 게 아니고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함께 받은 이삭과 야곱으로 더불어 장막에 거했다. 이렇게 되죠. 자기만 약속받은 게 아니고 자기 아들과 손자까지 하나님으로부터 땅과 자식과 복을 다 약속받았잖아요. 그래서 그들은 셋방살이와 같이 이 나그네로 거기 살았지만 결국은 그들의 소망은 하나님의 약속이다.
그 약속이 이루어질 것을 믿었죠. 약속을. 자기들의 능력으로 그 땅을 차지하고 열심으로 그 땅을 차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 아들과 땅과 복을 약속했기 때문에 그들은 나그네로 살았고 장막에 거했다. 장막이라는 말은, 천막에 거했다는 말은 정착하지 못했다는 거죠. 정착하지 못했고 그냥 옮겨 다니는 생활을 했단 말입니다. 나그네로 살았다. 그렇지만은 그들은 소망이 있는 사람이죠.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 백성이다. 약속. 그리고 그 약속 때문에 그들은 나그네로 살고 천막에 살아도 행복했다. 10절에 보면 이는 하나님의 경영하시고 지으실 기초가 있는, 터가 있는 성을 그들은 에크데코마이 바랬다. 그러니까 소망했다. 그러니까 자기들이 경영하고 자기들이 지을 성을 고대했던 게 아니고 하나님이 경영하시고 하나님이 건축하실 기초가 있는 성, 이게 하나님 나라란 말이에요. 하나님 나라를 소망했다. 이렇게 되잖아요. 하나님 나라는 뭐냐? 하나님이 경영하시고 하나님이 건축하시는 나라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나그네로 사는 게 맞죠. 천막에 사는 게 맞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내 인생을 건축하고 내가 내 손으로 뭔가 하는 게 아니고 그 약속을 믿고 하나님이 그 약속대로 이 약속을 이루시고 하나님이 인생을 건축할 것을 소망했다. 그게 바로 믿음이죠. 이 믿음은 정말 선물이죠. 누가 이렇게 나그네로 사는 것을 선택하고 천막에 사는 걸 선택하고 누가 그 성을 소망하고 하나님이 지으실 나라를 바라고 살겠습니까? 근데 이게 하나님이 믿음을 주시니까 실제로 이런 삶을 살게 되는 거죠. 그죠? 나그네로 살고 천막에 사는 이것이 순종이잖아요. 순종. 부르심에 순종하는 거죠. 그런데 이것이 믿음이 있는 사람은 이게 어려운 게 아니고 좋아 보이니까 이렇게 사라지게 되는 거죠.
자, 이게 아브라함이 믿음이잖아요. 그래서 믿음은 순종이 나오고, 믿음은 갈 바를 알지 못하는 것에도 가게 하고, 믿음은 나그네로 살게도 만들고, 믿음은 천막에도 살게 만들고, 그렇죠? 믿음은 소망을 가지고 살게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믿음은 다 뭡니까? 다 경험이다. 체험이다. 이게 히브리인들이 가지는 어떤 믿음의 개념이잖아요. 성경적 개념. 믿음은 지식이 아니고 마음의 결단이 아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 슐라이어마허 같은 경우에는 신앙은 감정이다 이렇게 했거든요. 감정이다. 그 사람이 이제 자유주의 신학의 시작인데 그는 신앙은 감정이다 하는 건 뭐냐면 마음속에서 느껴지는 감동, 감정, 이걸 신앙이라고 생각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신앙의 본질이 아니에요. 그거는 체험이 없이도 느낄 수 있잖아요. 아주 감동적인 연설을 듣고도 감정을 느낄 수 있잖아요. 예. 근데 그 신앙이라 하는 것은 체험이다. 감정이 아니고 체험이다. 감정과 생각은 머릿속에서 도는 거라. 체험은 밖에서, 내 밖에서 하나님께서 오셔가지고 일으키시는 어떤 일 때문에 내가 체험되는 거라. 그러니까 그 아브라함의 생애 가운데 주님 계속 찾아오시죠. 찾아와서 사라가 막 사라를 빼앗길 수 있는 상황에서도 막 꿈에 찾아와서 바로의 꿈에 나타나서 아브라함을 막 건져내고 막 살려주고 막 이 체험이잖아요. 체험. 그 체험하니까 뭐가 만들어지느냐? 믿음이 만들어지고, 체험하니까 뭐가 만들어지냐? 순종이 만들어지고, 체험하니까 나그네로 살 수 있는 믿음과 초막에 거할 수 있는 믿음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신앙은 체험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11절에 보면은 믿음으로 사라 자신도 이렇게 되죠. 믿음으로 사라 자신도 나이가 늙어 단산하였으나 잉태하는 힘을 얻게 되었다. 이는 약속하신 이를 미쁘신 줄 알았다. 자, 뭐 사라가 믿음이 있었습니까? 어때요? 애 낳는다 하니까 웃었죠. 예. 웃어가지고 애 이름이 이삭이 됐잖아요. 예. 하나님 말씀을 믿지 못했죠. 근데 사라 자신에게는 신념은 없었어요. 신념. 신념과 믿음은 다르다 그랬죠. 자기에게는 신념은 없었지만은, 아, 약속하신 이가 신실하다는 것을 아는 게 이게 믿음이에요. 자기 신념에 강해야 된다 이게 아니라, 아, 나는 이렇게 나이 늙어 이제 애를 못 낳으니까, 아, 나 애 못 낳겠네? 아, 믿음이 안 생기네? 신념이 안 생기네? 나는 신념은 없는데, 그래. 약속하신 이가 신실하니까, 응? 내 신념을 의지하는 게 아니고 약속하신 이의 신실함을 내가 알지. 이게 믿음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믿음은 어떻게 알고 보면 쉬운 거란 말이야. 아, 내 자신의 신념이 중요한 게 아니고 약속하신 이가 미쁘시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예. 자, 그래서 사라도, 아, 약속하신 아들 주겠다. 사라를 통해서 아들 주겠다라고 약속했잖아요. 그분이 신실하잖아요. 그러니까 내 안에는 신념은 없어도, 아, 그분은 신뢰할 수 있는 분이다. 이렇게 알았단 말이에요. 자, 이게 믿음이죠. 그래서 그 약속하신 일을 이가 신실하다는 것을 아는 것으로 인해서 뭘 얻었느냐? 잉태하는 힘을 얻었다. 결국은 약속 때문에 잉태가 이루어졌잖아요. 사라가 신념이 좋아서 잉태한 게 아니고, 그죠? 약속하신 이가 미쁘시기 때문에 잉태하게 됐다. 자, 이게 믿음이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신념이 없어도 괜찮아. 그분의 신실함을 알면 돼. 그분의 신실함. 그분의 신실함을 의지하면 돼. 자, 12절에 이러므로 죽은 자와 방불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사라죠. 사라와 아브라함. 이 죽은 자와 같다. 애를 낳을 수 없는 자. 이게 죽은 거잖아요. 자, 죽은 자와 방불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사라로 말미암아 하늘의 허다한 별과 또 해변의 무수한 모래같이 많이 생겼다. 그러니까 죽은 자가 부활했단 말이에요. 죽은 자가 부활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언제 일을 행하시는가? 죽은 그 시점에 일을 행하신다. 예? 아브라함이 99세, 사라가 89세. 예. 싱싱할 때 애 준 게 아니고, 싱싱할 애 낳을 수 없는 죽은 몸에서 애가 낳았다. 그러니까 뭐죠? 사라의 힘이, 사라의 생명이 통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야지 뭐죠? 아담의 생명이 끝나잖아요. 아담의 생명이 끝났을 때, 아담의 능력과 아담의 지혜와 아담의 자원이 끝났을 때, 그때 하나님의 은혜로 이삭을 줬잖아요. 100% 은혜로 줬으니까 뭡니까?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이 경영하시고 지으실 아들을 얻었단 말이에요. 100% 은혜로 얻으니까 진짜 하나님이 주셨다. 이건 하나님의 겁니다. 이렇게 되게요. 내게 없는, 내 자랑이 없잖아요. 하나님밖에 자랑할 게 없는 거예요. 사라하고 아브라함. 신념조차 없었으니까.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만 자랑하는 게 뭐냐. 그게 하나님 나라예요. 하나님. 그래야 우리가 하나가 되고 연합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게 이제 그 죽은 자와 방불한다. 예? 그러니까 죽음의 자리, 도저히 1%의 소망도 없는 사람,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허다한 별과 무수한 모래와 같이 하나님의 백성을 만들어냈단 말입니다. 그리고 또 이게 이제 십자가와 부활이죠. 그 다음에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허다한 별과 무수한 모래와 같이 많이 생겼죠. 어떻습니까? 한 명으로 허다한 별과 무수한 모래같이 많은 사람을 지어냈다. 한 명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죠? 예. 죽은 자와 방불한 한 사람. 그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별과 같이 모래와 같이 많은 사람이 생겨났으니까 이 한 사람이 얼마나 중요해요. 한 사람이라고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모래와 같이 많은 사람을 만들어 주시죠. 근데 한 사람이 죽은 자와 방불한 사람이라 해야 됩니다. 죽어야 된단 말이에요. 또 한 사람이 죽어야 새 생명을 얻는 수많은 사람들이 생겨나요. 그러니까 아브라함과 사라를 하나님께서 부르셨죠. 약속하셨죠. 그러나 그들을 죽이신 다음에 약속을 성취하십니다. 그러니까 75세 때 불러가지고 24년 99세까지. 그죠? 그 25년 동안 뺑뺑이 돌리다가 아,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이 이제 이루어질 수 없구나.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은 끝났구나. 이스마엘로 됐습니다. 할 때 그들의 신념도 끝났을 때 하나님 일방적으로 찾아와서 아들 주겠다고 약속을 다시 하죠. 그러니까 그 약속으로 말미암아 이삭이 생겨났지 그들의 노력이나 그들의 신념에 의해서 생겨난 것이 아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소망이 있지 않습니까? 그죠? 믿음, 신념 없는 우리도 소망이 있지 않습니까? 신념조차도 다 끝나버린 죽은 자와 방불한 사람을 찾아오셔서 그를 통해 허다한 별과 무수한 모래같이 생육하게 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참 소망이 되고 우리가 그 하나님을 참 의지할 수 있지 않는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도 목회 망해가지고, 예? 죽은 자와 방불한 한 사람이 됐던 죽은 자. 예. 그런데 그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 새로운 목회나 새로운 사람을 만들어내기를 원하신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 죽은 자와 방불한 상황이 돼도 오히려 소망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그게 약속이 있기 때문이고, 그 다음에 하나님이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 하시기. 그러니까 이것이 소망이 되는 점이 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8, 5절. 하실 말씀 있습니까? 없습니까?
예, 없습니다.
예, 마치고 마친 기도하겠습니다.
네.
예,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또 그에게 순종하는 마음을 주시고 과정을 통해서 자신들의 신념은 무너져도 하나님이 얼마나 약속에 신실하신지를 알게 하셔서 결국은 죽은 자와 방불한 아브라함과 사라를 통해서 하늘의 무수한 별과 해변의 수많은 모래알같이 하나님의 백성을 창조해내신 주님의 놀라우신 열심과 은혜와 사랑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이 땅에 나그네와 같이 살고 또 천막에 살고 정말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죽은 자와 같으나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이 지으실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가 소망하고 기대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이 가운데 하나님이 일으키시는 참 믿음과 참 순종과 참 은혜가 우리 가운데 풍성히 더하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
네.
아멘.
아멘.
예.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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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목사님.
네, 주무세요. 밤 늦었습니다.
예. 네.
잘
네.
되세요.
지내세요.
네, 뵙겠습니다.
예.
네.